요즘 흔히 잘 하는 말들 가운데 다름은 틀림이 아니다 라는 말이 있다. 서로 다를 뿐 어느 하나가 틀린 것이 아니니 비난하거나 적대하지 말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며 공존하여야 한다. 뭐 이런 의미일 것이다. 동서양의 문화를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도 비슷한 논리를 적용시켜 볼 수 있겠다. 철학적 인식과 사고의 다름에 기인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더하여 건축 양식에 이르기까지 서로 다른 것일 뿐 어느 하나가 더 우월하다거나 더 열등하다고 할 수 없다. 뭐 이 정도로 말이다. 이번 팔십 일간의 유럽 일주를 다니면서 과연 그러한가? 정말 동서양의 문화, 더 직접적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의 찬란하다는 반만년 역사의 문화유산과 유럽의 그것을 두고 그저 다를 뿐 우열을 가릴 수 없다고 할 수 있겠는가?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었더랬다. 숙소가 위치한 마을 광장 알라메다 데 헤르쿨레스에 세워져 있는 두 개의 로마 시대 석주이다. 천오백칠십사 년에 이 공원 겸 광장을 조성하면서 헤라클레스를 기리는 로마 신전에서 옮겨온 것으로 돌기둥 끝에 올라선 두 인물은 헤라클레스와 줄리어스 시저라고 한다. 다소 무리한 비교일 수도 있겠으나 그리스의 아크로폴리스나 로마의 콜로세움 등은 차치하고서라도 이러한 돌기둥 하나만 비교해보더라도 우리네 마을 어귀에 세워두던 장승을 보는 서양인들의 감동이 나와 같을까? 굳이 서양 유럽 문화가 아니더라도 뉴질랜드 원주민 마오리들이 세운 나무기둥 포헤누아와 비교하면 과연 우리의 장승이 세계적일 수 있을까? 세비야 시청이 자리하고 있는 누에바 광장이다. 천팔백오십육 년 옛 수녀원 자리에 조성된 광장으로 중앙에 세비야의 정복자 페르난도 삼 세의 기마상이 있고 주위로 세비야 시청을 비롯해서 정면에 조경수가 멋졌던 은행 방코데 에스파냐, 백화점, 사무용 주거용 건물들과 골목골목에 작은 상점들이 들어선 세비야의 중심지이다.
세비야 대성당으로 줄여서 불리워지는 카테드랄 데 산타 마리아 델라 세데이다. 바티칸 시티의 베드로 대성당과 브라질의 아파레치타 대성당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당이다. 좀 더 자세히 카톨릭 교회의 체계상으로 보자면 앞선 두 성당, 즉 바티칸 시티와 브라질에 있는 두 성당이 대주교가 상주하는 주교좌가 아닌 이유로 이곳 세비야 대성당이 주교좌 대성당, 즉 카테드랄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이 되시겠다. 세비야 대성당은 사면을 둘러 모두 열다섯 개의 출입문이 있는데 정문격인 성당 서쪽면 중앙의 The Door of Assumption 외 Door of Forgiveness, Door of the Prince, 그리고 Door of Conception 등이 매우 아름답다. 대성당의 종탑인 히랄다이다. 그 옛날 세비야가 무슬림 통치하에 있었던 천백구십팔 년에 세워졌던 이슬람 사원의 일부로 그 사원 자리에 로마 가톨릭의 대성당이 세워지면서 성당 종탑으로 변모하여 지금까지 남아있단다. 히랄다 종탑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길을 따라 올라가서 좁은 골목 안으로 접어들면 있는 플라멩고 공연장 카사 델라 히타라이다. 이곳 스페인 남부 안달루시아 지방을 그 기원지로 삼는 플라멩고인지라 세비야 시내에는 정말 많은 플라멩고 공연장들이 있었다. 추천해주는 사람들마다 최고라는 공연장이 각각 다 달랐으며 각 공연장들마다 출연진과 프로그램, 입장료 등이 천차만별이었다. 그 중에서 순위권 안에 드는 유명한 곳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플라멩고 기타를 컨셉으로 한 점이 마음에 들어 찾아가 보기로 한 곳이다. 공연은 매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과 아홉 시 두 차례 한 시간씩 진행되고 입장료는 식사나 음료수 제공 없이 공연 관람만 십팔 유로이다. 세비야 왕궁의 정문을 지나 스페인 광장까지 걸어간다. 트램 트랙을 따라 크고 작은 광장들과 우아한 외관을 가진 호텔과 세비야 대학교, 거리의 기념비와 우연히 찍히는 사진 속 배경이 되는 멋진 건물들을 보면서 나는 반만년 찬란한 역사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의 도시들은 오늘날 어쩌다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말았을까 하는 생각에 발걸음이 많이 무거웠다. 세비야시의 허파를 담당하는 마리아루이사공원이다.
천구백이십구 년에 개최되었던 엑스포를 위해 산텔모 궁전의 정원을 기반으로 해서 조성되었다고 한다. 식물원을 방불케 하는 다양한 식물종들과 함께 다양한 조류의 서식지로도 중요하게 기능하고 있는 중이란다. 공원에 위치한 스페인 광장 플라자 데 에스파냐가 특히나 유명한데 천구백이십구 년 엑스포 당시 행정동으로 사용하기 위해 신축된 건물로 현재도 각급 공공기관들이 입주해 있다고 한다. 보는 순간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이곳 광장과 건물의 독특한 아름다움은 천구백육십이 년 영화 로렌스 오브 아라비아와 이천이 년의 영화 스타워즈 에피소드 투 Attack of the Clones 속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마리아루이사 공원까지 왔으면, 그리고 스페인 광장까지 왔으면 꼭 빼놓지 말고 챙겨야 할 곳이 있으니 바로 아메리카 광장이다. 아기자기하게 잘 가꿔진 정원과 중앙의 분수 연못을 사이에 두고 고고학 박물관과 대중예술 박물관이 있다. 특히나 이슬람 건축 양식에 안달루시아 지방색이 가미된 대중예술 박물관이 예쁘다.